여기네. 아, 아, 여러분. 미남초등학교 바로 밑에 있네요. 이렇게. 언니 안녕하세요.
예.
아, 저 이거 인터넷 방송이랑 인터넷에 이제 올라가는 건데 여기 이제 소문 듣고 왔는데 좀 찍어가도 될까요? 아, 감사합니다. 와, 진짜 여러분 보이세요? 튀김이 여기 이백 원. 하하, 떡볶이도 이백 원. 이백 원. 와, 제가 이걸 제대로 찍어가야지 저희 편집자 언니한테 안 혼나지. 순대도 있고요. 계란 있을 거 있을 거 다 있네. 와, 요거는 오백 원.
그냥은 이백 원.
그냥은 이백 원.
응. 떡도 요거는 삼백 원, 요거는 이백 원.
아, 별 차이도 안 나네요.
응.
다 삼백 원도 쌉니다, 진짜. 요건 얼마예요?
꼬지도, 꼬지도 오백 원, 천 원.
와, 저 이거 진짜 먹고 싶어요. 이것 좀 먹어야겠어요.
어, 그거 천 원짜리.
오, 아, 튀김은 아직 다 안 나왔네요.
튀김은 지금 하고 있는 중. 금방 할 거야.
아, 그래요?
네.
왕. 그러면 떡볶이를 먹으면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와, 진짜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진짜 이렇게 싸죠? 부산 미남초등학교 후문이에요.
이렇게.
감사합니다. 오뎅도 이거 오백 원짜리, 아니다, 이백 원짜리로 다섯 개만 주세요.
응. 자.
여기서 먹을게요.
아.
떡볶이 이천 원치와, 아니, 감사합니다.
응, 간다.
오뎅 다섯 개, 천 원. 이게 천 원이에요. 천 원하고 이천 원치에서 이렇게 삼천 원. 떡볶이. 와.
엄마 시장 구경 한 바퀴 돌고 올게.
네. 굵은 거. 부산 하면 또 떡볶이가 또 굵거든요, 여러분. 응, 밀떡이에요. 밀떡 굵은 거. 오뎅도 굵은 거. <laughs> 와, 이거 왜, 여기 왜 이렇게 저렴한 거예요?
네, 팔십, 내가 올해 삼십 년 지난다.
삼십 년이요?
팔십팔 년도.
팔십팔 년도에?
그때부터 이백 원, 지금까지 이백 원.
저는 태어나지도 않았어요, 그때는. 와. 자식분들이 이제 시집가고 장가가고 다 하셨는데도 아직까지 하고 계시다고. 떡볶이보다 좀 놀라운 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다섯 개, 오뎅 다섯 개가 천 원, 이백 원. 오뎅은 솔직히 오뎅 맛은 특별할 게 없잖아요. 근데 떡볶이가 진짜 맛있어요. 음, 이게요, 여러분들. 지역마다 떡볶이 특유의 맛이 있거든요.
얘는 오리지널 국내산 고춧가루.
오리지널 국내산 고춧가루랍니다.
지금 오뎅값도 삼월 달부터 또 오른대요.
또 오른대요?
계단에 한 오백 원 쓰고 오른대요.
응.
우리 장사꾼들, 우리 장사꾼들은 오백 원 엄청 크거든요.
가격 좀 올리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되게 큽니다.
와.
매일매일 쓰기 때문에.
와, 여러분 떡볶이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이게 잘라놔서 그렇지 굵고 길어요. 진짜. 부산어묵 여러분 이거예요, 이거. 물떡. 얘도 이백 원. 아, 이거 떡집 가면 가래떡 한 개 천 원이거든요, 여러분 아시죠? 떡집 가더라도 가래떡 한 개 천 원인가. 아, 뜨거. 음. 짱큼.
감사합니다.
이것도 이백 원. 음. 떡볶이 떡보다도 굵습니다. 얘가 불어서 그런 거겠죠?
아, 안 불어도
와, 이게 여러분들 윗지방에는 없거든요, 물떡. 가래떡, 가래떡 꿀에 찍어 먹는 거랑은 또
이모 이리 봐라. 안 불어도 이 크다고. 봐라. 그 자체가.
다르다고요.
요것도 요거 아이가 요거.
오! 보여주세요. 저.
응.
오!
이건 사백 원짜리 한 개야.
와.
크다고.
떡 자체가 되게 두꺼우시다고. 여기 근데 되게 조명이 낮이어가지고, 와, 떡 자체가 되게 두껍다고. 딱 봐도 두꺼워 보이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도움 주셔서. 튀김은 아직 튀기는 중이어가지고 제가 떡볶이 먹으면서 대기하고 있는 겁니다. 천 원에 오징어 튀김을 다섯 개나 먹을 수 있다고요. 오징어 튀김 맛있을 것 같아. 맞지, 엄마? 응, 같이 먹자. 근데 아까 여러분 제가 먹고 싶은 게 있었어요. 닭꼬치 얼마예요?
음, 어제 오백 원, 천 원.
어떤 게 오백 원이고 어떤 게 천 원이에요?
작은 거는 오백 원, 큰 거는 천 원.
요게 오백 원, 요게 천 원.
오케이.
그럼 오백 원짜리 한 개, 천 원짜리 한 개 가져갈게요.
예.
잘 먹을게요. 헤헤, 뛰어라 나름, 뛰어라 나름. 이거 그거 알죠 여러분? 남포동 가더라도 요즘 대왕꼬치 보면은 이천오백 원씩 삼천 원씩 하는 거. 그래도 오백 원짜리 하나 먹어볼래 엄마?
알았어. 색깔이 달라.
어, 어, 생선 자체가 달라.
이 꽃 색깔이 빨, 빨개.
생선 자체가 달라.
음, 크다 크다.
응, 박.
쌀밥, 보리밥.
요거는 한 개에 이백 원짜리 오뎅이고요. 얘는 한 개에 오백 원짜리 오뎅인데 여러분 크기 비교되시죠? 우리가 흔히 먹는 칠백 원짜리 이제 세 개에 보통 이천 원 하더라고요. 그거는 요 오뎅이고요. 얘는 우리 그 부산 어묵 이렇게 해가지고 케이티엑스 같은 거 탈 때 부산 어묵 이렇게 있잖아요. 이제 그 천 원짜리 천오백 원짜리 하는 요거 빨간 색깔 이렇게 꼬챙이 있는 오뎅이 요 오뎅입니다. 이백 원, 오백 원. 뭔데, 뭔데 큽니까?
크기도 크고, 두껍고. 젊은 사람들 씹을
제 입으로 입수.
요, 우리는 어, 살이 끈게, 참 백화점에 있었잖아.
아, 두꺼워요. 이백 원짜리 오뎅이라 다르긴 다릅니다. 음, 얘는 되게 얇아서 한 입에 먹기에도 슝슝 들어가고요.
왜요? 해요. 다 해요.
음, 좀 늦게 올 걸 그랬나봐요. 음. 오뎅 국물 중요하거든요, 또. 오뎅 국물 너무 맛있어요, 어머님.
응? 그래, 국물, 어, 국물 맛있다.
아, 국물이 너무 맛있어요.
다시 국물 빼가.
아, 아, 근데 덥다. 여기 햇빛이 너무 쨍쨍해요. 낮에 되게 오랜만에 나오다 보니까 여기가 학교 근처라고 해가지고 저 약간 교복 스타일로 입고 왔어요, 여러분. 학생 같나요? 아니야, 미안해요. 이모님, 피카츄 돈가스는 얼마입니까?
해가지고 오백 원.
요즘 피카츄 돈가스 천 원 아니야? 닭꼬치는 이렇게 부사 먹는 맛이지.
아, 그런, 그런 가운데 이제 자기 간다고 그,
여기 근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떡볶이 맛이에요. 저는 굴떡이 좋아해요. 네, 떡볶이 한 개 이백 원이에요. 근데 튀김이 기대가 돼, 튀김이. 천 원에 오징어 튀김 다섯 개를 먹고 천 원에 고구마 튀김 다섯 개를 먹을 수가 있다고요. 제가 최근에 사 먹은 데가 튀김이 한 개 칠백 원이었고 아니면 보통 다섯 개에 삼천 원에 팔더라고요, 요즘에는.
까먹었어.
이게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좋은 게 보통 이제 혼자 드실 때요, 여러분들. 떡볶이 일 인분 먹고 튀김 일 인분 먹고 오뎅 일 인분 먹고 못 하잖아요. 근데 떡볶이 몇 개 주워 먹고 튀김 몇 개 주워 먹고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떡볶이 세 개를 먹고 오뎅 세 개를 먹고 튀김 세 개를 먹어서 아홉 개를 먹는다고 치더라도 천팔백 원.
간장 조금 좀 노란 걸로 간장 조금.
어? 이천 원이 안 된다고? 아홉 개를 먹었는데?
찌가 이백 원.
그래, 고추는 이백 원, 고추는 오백 원에 팔아야 돼.
하나지. 응, 고추는, 어, 오야.
고추도 지금 커다란 고추야, 저거. 튀김이 다 안 나왔어. 이거 몇 개 안 나온 거예요, 이모님?
순대튀김하고,
음, 순대튀김 맛있지?
순대튀김하고, 저 김밥튀김하고 순대튀김 넣어놨고, 계란튀김.
김밥튀김 먹어야 돼. 이게 윗지방은 김말이 튀김이 있지만 아랫지방은 김밥튀김이라고요. 이거 한 개 이백 원이야. 굵은 떡.
응.
내놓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게 아니고 양념에다 콕콕콕 깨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놔둬도 냉장고에 놔뒀다 내면 상하고 그런 게 없어요.
근데 튀김이 나와서 일단은 오징어 튀김 한 개 담고, 김밥 튀김,
어제서부터 이렇게 다 이백 원.
순대 튀김 담고, 고구마 튀김도
피자만두, 잡채만두.
딱 담고. 자, 잡채만두 맛있죠? 일단은 한 접시를 우선 이렇게 담아보겠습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천 원. 그, 너, 너무 싸게 먹어서 좀 죄송한 느낌이 강합니다, 여러분. 어. 너무, 너, 너, 너무 죄송한데요? 여러분? 어떡하죠? 어허. 고구마 튀김도 여러분, 커요! 커요! 와, 땀에. 고구마 또 달다. 단 고구마. 갑자기 엽떡 시켜 먹으려니까 왜 이렇게 비싸게 보이지? 제 착각인가요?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이게 김밥튀김이거든요?
어, 뭐, 오래된 세월 되고 몸에
안에 들어있는 거는 여러분 단무지밖에 없어요, 진짜. 단무지 들어간 밥에 그냥 튀긴 거거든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떡볶이 찍어가지고 먹으면요.
야, 좀 잡아.
오징어 튀김! 이게 이백 원. 와, 초등학교 애들 너무 좋아하겠는데요?
지금 중학교, 고등학교, 사립 고등학교,
야, 천 원에 튀김 다섯 개를 어디 가서 먹냐, 진짜. 또 순대튀김 또.
어? 무조건이 아니고, 고추, 새우, 계란, 오백 원, 나머지는 이백 원,
고추, 새우, 계란은 오백 원, 나머지가 이백 원.
치킨볼은 백 원.
고추튀김 한 개. 계란도 오백 원.
응.
새우 오백 원.
응, 새우 드신 거, 새우 드신 거.
아, 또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튀김은 한 소쿠리 또. 이렇게는 오백 원짜리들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누구나 아는 맛. 잠깐만. 고, 고추가 왜 이렇게 커요? 이거 오백 원? 새우튀김.
우와. 아, 이거 안 보여.
얼마 드리면 되는겨?
튀김 껍질을 벗겨내고, 짠! 이거 다 새우예요, 여러분.
있으면 될 거야.
요게. 이게 새우예요, 새우. 음, 다 뼈 들어있는 거만. 되게 조그마한 풋고추로 하는 집도 있는데 이거 아사기 고추로 한 거 되게 큰 거예요, 여러분. 아사기 오이 고추 아시죠? 되게 큰 거. 이모님, 저 아까 떡볶이 이천 원치 먹고 또 세 개 더 먹고요.
이천육백 원,
그리고 또 이거 오뎅 처음에 이백 원짜리 다섯 개 또 먹고, 엄마 큰 거 몇 개 뭐.
삼천육백 원, 삼천육백 원.
니 한 개, 엄마 한 개.
그러면 또 오뎅 큰 거도 두 개.
이야기대로 사천육백 원. 또,
이거 튀김 또 천 원치 먹고 오백 원짜리 세 개 더 먹고요. 네, 맞아요, 꼬지.
어, 꼬지
아, 꼬지.
오백.
칠천구백 원, 팔천사백 원, 팔천사백 원.
팔천사백 원.
아! <laughs> 하트, 하트, 하트.
응.
그러면은 만 원으로 하는 걸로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야, 천원 드.
아, 아니에요. 이거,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됐어요.
어머니 싸게 먹었으니까 그냥.
그러니까, 이걸로, 이걸로 괜찮아요.
어머니.
어머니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네.
진짜 딴 데서 먹었으면 한 이만 얼마 나왔을 건데. 많이 파세요.
예, 잘 가세요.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모님 저 안녕해주세요.
아, 예, 아, 잘 가세요.
<laughs> 잘 가라고 안녕해주세요.
바이바이.
다음에 또 올게요.
예.
이거 그거 뭐야, 처음에 시작할 때 이모님 얼굴 촬영해도 된다고 허락 맡았으니까는 오해하시들 마시고.
입 다 묻혔어.
음.